자, 이 사진은 실제 에드워드 게인의 실제 집안 사진입니다. 캄캄한 에디의 집. 경찰이 갔을 때 에디는 없었어요. 그리고 그 보안관 일행은 근처에서 식료품 가게를 하던 주인 부부와 함께 식사를 하고 나서, 아, 에디 어, 지금 없나요? 어, 못 본 것 같은데 어딘가 있지 않겠어? 걔는 집에만 있는 애잖아. 아, 어, 저희 한번 찾아볼게요. 라고 하던 중 에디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디를 체포한 뒤에 농장, 그의 농장으로 돌아와요. 그런데 에디의 농장에는요, 여러분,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어. 그리고 그 농장 그 집에 들어간 순간 입구부터 쾌쾌하고 엄청 역한 냄새, 그리고 깜깜한 집안, 이런 것들이 정말 무슨 악의 소굴같이 뭔가 뒤죽박죽 돼 있었대. 그리고 보안관들은 어쩔 수 없이 손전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을 이렇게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보시다시피 사람이 좀 걸어다니기 힘들 정도로 바닥에는 많은 책과 오래된 신문과 잡지, 그리고 그냥 통조림 깡통 등 더러운 쓰레기들이 가득했어. 근데 그곳을 뚫고 지나가 주방에 가까워지자 뭔가 허공에 보안관의 어깨를 쓱 스쳐 지나가는 게 있는 거야. 그리고, 어, 그 보안관은 손전등을 이렇게 위로 붙이게 되지. 그리고 보안관은 그 자리에서 으악 소리를 지르고 구역질을 해댑니다. 그의 집 뒤편의 야외 주방에서 여러분, 오십팔 세의 할머니 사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 철물점 집 주인이었던 거죠. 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사진이 약간 잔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놀라실 수도 있지만, 어, 모자이크를 제가 자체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는데 크게 뭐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왔어요. 좀 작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자의 실제 시체입니다. 실제 사체 사진이고요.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놨어요. 그리고 여자의 성기, 성기부터 가운데가 이렇게 쭉 찢어져 있었고 머리는 없었어요. 자, 도르래에 거꾸로 매달린 시체에 머리가 없고요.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다 찢어져, 찢겨져 나가 있죠, 거꾸로. 물론 내장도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내장도 모두 없어진 상태였어. 그러니까 완전 그냥 도축장에 그냥 걸린 소 이런 것처럼 묶여 있었던 거야, 그냥. 그리고 무슨 덮개를 뒤집어 쓰고 있었대요.
자, 발가벗겨진 채 머리가 없는 여성의 생식기부터 목까지 길게 배가 갈라져 있었어요. 그리고 내장이 다 끄집어내져 있었어. 그리고 그날 실종된 철물점, 철물절, 철물점 부인인 버니쉬 웨덴의 시체가 거꾸로 매달려 있었어요. 이 사진 지워드릴까요? 지워드릴게요. 어쨌든 거꾸로 매달려 있었어요. 자, 뿐만이었겠어? 자그마치 얘의 그런 행동들이 십 년이에요. 십 년. 그가 파헤친 무덤 개수만 해도 사십 개가 넘었어. 자, 그래서 보안관은 사태의 심각성을 알게 되죠. 그리고 이것은 정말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죠. 자, 보안관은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하곤 지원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날이 밝는 대로 집을 수색하기 시작해요. 자, 그의 가택 수사에서 나온 것들을, 어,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좀 혐오주의. 귀 막으실 분은 귀 잠깐 막으시거나 볼륨을 줄여주세요. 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여러분들, 이 에드워드게인이, 어, 집에서 나온 실제, 실제 사체로 만든, 사람의 시체로 만든 장식이에요. 제가 한 오 초 정도만 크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 이게 진짜 에드워드게인이 실제로 만든 것들이에요. 자, 사람 머리 보이실 거고요. 사람 가죽으로 만든 조끼 보이실 거고요. 이 해골 양초가 있잖아요. 사람, 진짜 사람 해골로 만든 양초예요. 그리고 사람 혀로 만든 목걸이 보이시고요. 여성의 유두로 만든 약간 비키니 같은 거 보이실 거고요. 그 사람, 사람 가죽으로 만든 장갑, 그리고 사람 다리, 다리 가죽으로 만든 저게 바지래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만들었어요. 이건 조그맣게 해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에드워드게인 집에서 가택 수사를 하면서 나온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에디의 침대 기둥에 걸려있던 두개골. 그러니까 이 두개골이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애들이 엄마 저 집에 사람 머리가 있어요 했던 그 머리가 그 두개골이었던 거야. 에디 침대에 걸려있던 두개골. 그리고 여성 동체 피부 가죽으로 만든 조끼. 그러니까 이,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죠. 이거. 어, 그리고 여, 몇 개의 여성 가슴으로 만든 허리띠. 피부 가죽으로 만든 양말. 인간의 피부로 만든 주머니. 그리고 에디 자신이 몸에 걸치고 있었다던 여성의 음부로 만든, 어, 그 어떤 물체들. 그리고 시든 인간의 머리 부분을 배열.
거꾸로 매달린 채 목이 없는 여성 시체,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리고 목 여덟 개 이상, 아, 목 아홉 개 이상, 신발장 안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 여섯, 아홉 명 분의 여성의 음부, 성기 부분과 그리고 도려낸 코, 인간의 심장. 그런데 여러분, 이 심장이 발견된 곳이 어딘지 알아요? 스토브 위에, 후라이팬 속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 후라이팬으로 이렇게 사람 심장을. 후라이팬 속에서 그 가스레인지 위에 있던 그 후라이팬 위에서 그 심장이 발견됐대요. 그리고 코 네 개, 온전한 골격과 파손된 뼈 다수, 그리고 인간 가죽으로 만든 마스크 아홉 개, 두개골로 만든 그릇 다수, 여자 머리 열 개, 머리 윗부분은 톱으로 잘린 것도 몇 개 있었대요. 그리고 인간 가죽으로 만든 의자보, 식탁보 같이 이런 의자보, 그리고 종이 봉투 안에 있었던 메리 호건의 머리, 첫 번째 희생자죠. 그리고 구두 상자 안에 있었던 여성의 성기 아홉 개, 침대 기둥에 두 개가 있었고, 그 다음에 냉장고 안에 인간의 내장들이 다수 있었대요. 인간 장기들이 다수 있었고, 창문 블라인드 줄에 입술 한 쌍, 그리고 여자 유두로 만든 허리띠 아까 나왔고, 그리고 얼굴 가죽으로 만든 전등갓, 얼굴 가죽과 함께 사람 실제 두개골을 밑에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리고 두개골로 만든 그릇, 사발, 그리고 이거 아니면 저건데 여성의 유두가 온전히 달린 조끼 몇 개 만들었대요. 그리고 똑같은 인간의 피부가 덮인 안락의자 막 되게 많이 있었어. 그리고 그 이외에도 뼈로 만든 식기들, 그리고 여러 가지 장식품들, 사람 피부 가죽으로 만든 의자, 그리고 막, 막, 막 신발장 안에서 발견된 여성의 성기랑 코, 막 심장이 후라이팬 속에 있고, 막 입술을 찢어가지고 햇빛 가리개를 만들고, 그러니까 에드워드 집은 그냥 그야말로 완전 그냥 시체 소굴이었던 거야. 그리고 총 여덟 명, 열다섯 명의 시체가 발견되었는데 모두 다 바라바라, 다 해체돼 있었어. 그리고 또한 두개골을 조각해서, 이게 여러분들 되게 장식용 같지만 이게 진짜 사람 실제 두개골로 만든 거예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장식용이 아니고 진짜 사람 두개골이야. 그거 아셔야 돼요. 사람 시체로만 두개골로 만든 양초, 막 이거 사람 두개골 만든 막 그거에다 밥 먹고 막 이런 거야 얘가. 근데 뿐만 아니라 두개골을 조작해서 만든 그 그릇 속에다가 뭐가 있었는지 알아? 사람 인육으로 만든 스튜가 있었대요. 습, 스튜가 있었어. 그리고 어, 사람의 넓적다리 부분이랑 엉덩이 부분이 추가된 인육을, 인육 습을 만들기 위해서 얘가 그걸 먹으려고 식용으로 이렇게 냉동고에 보관하고 있었대.
먹으려고. 그러니까 얘는 계속 사람을 먹고 살았던 거야. 아, 아니 후라이팬에서 심장이 나왔는데 말도 한 거 아니야? 그리고 사람 두개골로 만든 그릇에다가 그 인육 스튜가 있었대잖아. 그걸 만들, 요리를 해서 먹은 거야, 얘가. 어. 그리고 몸통만 거꾸로 매달렸던 아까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버니시 웨덴의 머리. 그 버니시 웨덴의 그 시-, 몸은 이미 거꾸로 매달려 있었고 도르래에 그 웨덴의 머리는 침대 그 이불 있지. 이불 밑에서 발견돼요. 제가 그거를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그 웨덴의 머리를 조그맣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만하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실제 웨든의 머리예요. 그 아까 거꾸로 매달려 있던 그 여자 있죠? 이게 바로 머리. 피가 흥건하게 젖은 그 마대 안에서 발견됐어. 그 마대 포 그거 있지, 뭔지 알지? 근데 그녀의 머리 양쪽 귀에는 길이 칠 센티미터의 길다란 못이 박혀 있었고 못의 꼭대기에는 노끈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었대요. 그러니까 오전 한 네 시 삼십 분 정도에 침대 밑에서 나온 피에 흥건한, 흥건히 젖은 그 마대 안에서 발견된 게 바로 에드게인에게 실종됐던 버니스 웨든의 머리였어요. 근데 얘, 얘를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 노끈으로 이렇게 귀를 이렇게 못으로 박아놓고 노끈을 이렇게 이어놨잖아. 그거 왜 그랬는지 알아? 이거를 장식용으로 벽에 걸 생각이었대. 그래서 그, 겨, 그 보안관이 물어본 거야. 야, 너, 너 이거 왜 이렇게 하냐? 라고 에디한테 묻자 에디가 쑥스러워하면서 이렇게 말했대. 벽이, 벽이 너무 헝해가지고 장식용으로 벽에 걸어두려고. <laughs> 그러려고 그렇게 만들었어요. 부끄러워하면서 말했대, 이거를. 그렇게 무시무시한 행위를 한 개인은요, 아주 오랫동안 조사를 받아요. 그 조사의 대부분은 뭐였겠어? 그가 파헤친 무덤, 그리고 뭐 그가 죽인 사람들, 무려 사십구가 넘는 시체를 도굴했다고 이 에드워드 게인이 말을 한 거지. 그런데 대부분의 조사를 받는 동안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이 했던 행동들을 막 하면서 아, 제가 미쳤었나 봐요. 아, 그때는 그냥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악마가 내 귀에 들어왔나 봐요. 막 사람들이 약간 좀 이렇게 또 감정으로 좀 흔들리거나 아니면 좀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좀 약간 뭐 누구 핑계라도 된다거나 이렇게 해야 돼, 뭐 하는 게 정상인데 에디는 끝까지 그런 게 없었어. 에디는 끝까지 그런 게 없었대. 이거, 이거 깔, 끌게요.
모든 진술을 얘는 되게 무미건조하게 말하는 거야. 한 사십구 정도요. 한 십 년 정도? 응, 아, 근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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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닌데? 아, 그건 그렇게 한 거 아니고요. 그냥 머리 잘라가지고 장식하려고 그랬고, 그냥 그런 건데. 뭘, 그랬나? 무미건조하게 말하거나 때때로 너무 즐거워하면서 말하기도 했대요. 그리고 자신의 행위가 범죄라고 일컬어지는 것 자체를 얘가 모르는 거야. 어, 이게 범죄, 이게 왜? 범죄 아닌데요? 그냥 죽은 사람 그냥 그렇게 한 거고, 그리고 엄마랑 닮아서 그냥, 어, 집에 장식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한 행위가 얼마나 잔인한 행위인지, 이게 나쁜 일인지 심각한 건지도 얘가 인지를 못하는 정신 상태였던 거야. 그러니까 에디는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정신 분열로 인한 성적인 사이코패스라는 게 인정이 돼요. 그리고 얘에 대해서 몇 가지 심리 테스트를 했는데 이게 그것도 얘가 좀 정신병 분열증이다, 약간 사이코패스다, 이, 그러니까 이게 좀 뒷받침이 됐대. 아니 그렇게 했는데, 아니 그리고 정신병자지 않겠어? 이게 이, 이게 말짱한 사람에서 이거를 그렇게 가능한 거야. 아까 봤지? 다리 이렇게 여자 성기를 이렇게 다 찢어놨잖아. 그러니까 이게 엄마가 비정상이었잖아. 엄마가 비정상이었고 그리고 잘못된 방식으로 양육을 했기 때문에 얘가 그냥 너무 기괴한 사람이 된 거야. 자, 그는 결국에는 체포가 됩니다. 이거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볼래요? 이런 것들을 만들고 산 애야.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서 이거 가운데 조그만 거 보여요? 여기 약간 동, 이거 있는 거? 이거 여자 그 가죽 가슴을 떼어놔가지고 저렇게 입혀놓은 거야. 이거, 이거 다 사람 가죽으로 만든 거야. 사람 뼈. 이거는 사람 혓바닥 목걸이고, 이거 사람 손가락이고, 이거 사람 머리들 얘네 집에서 나온 거고, 여기 보면 막 다 톱으로 잘라놓고, 이런 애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 이, 이 사람이 정상, 정상이라 그러면은 진짜 문제가 있는 거지. 그래서 그는 결국 체포가 돼요. 근데 제가 이 체포 사진은 여러 개를 같이 제가 겹쳐가지고 편집을 해온 건데 여러분 보실래요? 이거 웃고 있는 거 보여요? 이게 웃고 있어요. 그리고 좀 되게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선하게 생겼어. 이게 좀 사진이 무섭게 나와서 그렇지. 약간 하는 행동이나 이런 왜소한 체격이나, 그러니까 진짜 사람들이 얘를 되게 막 조용하고 수줍음 많고 그렇지만 나쁘진 않고 순수한 아이라고 했던 게 뭔 말인지 좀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웃고 있어. 자기가 나쁜 짓을 한 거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야.
근데 그가 재판이 시작되는 동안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이십일 에디의 집에 방화로 의심되는 화재가 나요. 누군가가 얘네 집에 불을 질렀겠지. 미친 새끼라면서. 그래서 얘네 집이 다 불타가지고 다 모든 게 없어져. 그래서 이제 경, 그 보안관 경찰들이 얘한테 말한 거겠지. 에디, 니네 집에 다 불타서 없어졌어. 그랬더니 얘가 뭐라는 줄 알아? 아, 그래요? 어, 어차피 제가 없는데 오히려 잘 된 거 아니에요? 라고 답했대요. 자기 모든 것들이 다 날라갔는데 내가 없는데 뭐 어차피 잘 된 거 아니냐라고 말을 했대. 그리고 에디는 재판, 어, 뭐, 뭐, 사, 사례, 뭐, 어쨌든 얘가 그 증언 때에 서기 어려울 정도로 정신적인 무능력자로 판명이, 판결이 나요. 얘는, 얘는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완전 얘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다라고 해서 얘가 병원으로 보내집니다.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이 에디는 여자와의 인연이 정말 지지리도 한 번도 없는 인생이었잖아. 근데 경찰에 체포되고 얘가 저질렀던 범행들이 이렇게 신문에 아까 보여준 게 막 다 까발려잖아. 근데 갑자기 여자들이 난리가 납니다. 정확히 말하면 에드게인의 팬이 생기기 시작한 거야. 그 얘가 체포된 에드게인이 어디를 갈 때마다 어, 손 한번 잡아주세요. 난 당신을 응원해요. 당신의 머리카락 한 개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자기 너무 멋있어. 여자 팬들이 생긴 거야. 그래서 에드게인이 지나갈 때마다 여성 팬들이 얘한테 막 어, 멋있다고 머리카락 하나만 달라고 손 한 번만 잡아달라고 막 난리를 친 거야. 이런 연쇄살인마들에게 빠지는 그런 여자들도 정상은 아니지. 근데 어쨌든 그 일평생 여자랑 인연이 없었는데 이렇게 범행을 저지르고 여자들한테 이렇게 팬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어쨌든 에디의 변호사들은 그를 정신장애에 대한 무죄를 주장합니다. 어, 정신외과 심리학자들은 어, 에디가 정신분열증, 성적 정신병질자, 정, 정신변질자라고 진단을 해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약간 성적인 게 약간 좀 이렇게 어, 온전치 못한 사람. 그리고 약간 여성에 대한 삐뚤어진 애정이 약간 증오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가 말한 그런 여자들은 다 더러운 년. 하지만 시체는 괜찮잖아. <laughs> 너는 다 더러운 년들이니까 다 죽어버려야 돼. 그러니까 이게 증오로 바뀌게 된 거고 이게 정신병으로 폭발한 거지. 그래서 그렇게 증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종 재판에서 그는 만성적 정신장애와 심실상실이, 심신상실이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여, 살인한 그 두 명의 여성에 대해서 그리고 그가 다 이렇게 파낸 사십 명의 시체 그런 발굴한 거에 대해서는 어, 책임을 묻지 않아요. 그의 정신 상태를 어, 문제 삼았기 때문이죠. 그러고 나서 형무소가 아닌 미네소타주 주립병원에 수감이 됩니다.
결국 얘는 어, 감옥에 가지 않아. 병원으로 가요. 근데 여러분들 얘로 만든 영화가 의외로 되게 많은 거 알아요? 이것도 제가 영화 그 포스터를 이렇게 막 몇 개 골라와가지고 제가 편집을 한번 해봤어요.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영화가 이 에드 게인을 어, 약간 좀 모티브로 한 영화래요. 어, 텍사스 전기톱 연속살인, 그리고 사이코, 양들의 침묵. 양들의 침묵 내가 되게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거든요. 양들의 침묵, 그리고 에드 게인 플레인필드의 도살자. 아까 제가 맨 처음 보여드렸던 제일 두 번째 가운데 있는 게 실제 에드 게인이라는 이 남자를 모델로 한 거예요. 이 에드 게인. 근데 이거는 영화평이 별로 그렇게 좋진 않더라. 그리고 나서 뭐 아메리칸 사이코 등등등 이런 영화의 작품들이 얘를 약간 좀 모티브로 해서 만든 뭐 영화다라는 게 되게 많아. 근데 텍사스 연속 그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맞잖아. 얘가 사람들을 죽여가지고 어, 그 가죽을 다 벗겨내가지고 그거를 자기가 이렇게 써본다든지 <gasps> 몸에 걸친다든지 약간 좀 약간 이런 애잖아. 그리고 약간 이것, 이 양들의 침묵도 이 주인공도 사람을 먹잖아요. 사람을 먹는 거고. 근데 양들의 침묵을 제가 그 티저가 없어가지고 제가 나름 편집을 해갖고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하기 전에 한번 업데이트를 시켜봤는데 그게 저작권에 걸려요. 그래갖고 제가 못 가져왔는데 여러분 한번 저, 제가 그 아메리칸 사이코라든지 이런 사이코 영화는 제가 못 봤어요. 근데 이 텍사스 이거는 너무 워낙 많은 그게 속편이 나왔지만 저는 웬만하면 옛날 영화를 보시길 추천해드려요. 속편보다는 확실히 옛날 그 전기톱 살인사건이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양들의 침묵은 진짜 연기력도 연기력이지만 퀄리티가 되게 높은 영화라서 공포 좀 스릴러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영화거든요. 양들의 침묵은 좀 한번 보시기를 추천해드릴게요. 어우, 진짜 연기력이 제가 본 외국 배우 중에 아마 가장 연기를 잘하지 않나. 이, 아, 모르겠어. 진짜 연기 되게 잘해. 이 모든 영화가 이 에드 게인을 모티브로 한 영화라고 알려져 있어요. 아, 좀 힘들게 구했다, 이거. 알아, 자기들아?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이게 에드워드 게인이 병원에서 있었던 사진이에요. 어, 그 얘가 처음에 갔던 게 중앙병원이었는데 그게 형무소로 변경돼요. 그래서 에디슨은 천구백육십팔 년 메디슨의 멘도타 멘탈 헬스 뭐 Institute 뭐 어디 뭐 어디에 수용이 됐대요. Institute에 수용됐대요. 그리고 에디를 진찰한 의사는 에디가 재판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건강하다고 판단을 했어. 그리고 그로 인해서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 수요일에 한 일주일 동안 재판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결국에 에드워드는, 에드워드게인은 그 병원에서 자신의 일생을 마감해요. 아주 아주 행복하게 지내다가 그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칠십팔 세의 나이로 심부전증으로 사망해요. 뭐 암으로 죽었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얘는 심부전증으로 사망했다는 말이 더 많아서 제가 심부전증으로 갖고 왔어요. 자, 그리고 그가 죽게 됐잖아. 그럼 뭐가 생기겠어? 그의 무덤이 생기겠지. 그래서 그의 무덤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첫 번째가 원래 이 에드 게인의 무덤이에요. 보이시겠죠? 에드워드게인. 천구백육 년, 천구백팔십사 년 이렇게 나와 있죠. 오래 살았어. 그런데 여러분들 아이러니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가 에디가 살아생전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무덤을 파헤쳤잖아. 사십구 이상이 되는 그 사람들의 무덤을 파헤쳤잖아. 그 대가라도 받듯이 이 에드워드 게인의 묘지가 빈번하게 훼손을 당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여기 바지 주머니에다가 칼을 찬 인형을 얘 무덤 위에 놓고 간 거야. 장난치고 간 거야. 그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옆에 제가 한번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 묘비가 되게 많이 갈려요. 갈렸어요. 보여요? 되게 많이 갈렸어. 여기 막 여기저기 막 울퉁불퉁하고 여기 되게 많이 갈렸지. 사람들이 얘네, 얘, 이 에드게인의 무덤을 훼손하기 시작한 거야. 어, 막 잘라내가고 막 잘라가고 막 이런 거 있지. 근데 그게 뭐 팬이 한 행동인 건지 아니면 너도 한번 당해봐라 그러면서 약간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비석이 여러분들 있잖아. 통째로 도난당하기 시작해요. 사람들 긁어가다가 이제 그거 만족을 못했는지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에 이 비석이 통째로 도난당해요. 그러다가 일 년 뒤인 이천일 년 유월 달에 시애틀 인근에서 발견됐어. 어. 그리고 지금 뭐 어디가 있는 줄 알아요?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위스콘신 와토마에 있는 어느 박물관에 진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에드워드 게인의 박물관 사진을 몇 개 가져와 봤어요. 이게 에드워드는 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전시품이에요. 에드워드 게인이 만든 뭐 이런 사람 가죽으로 만든 거, 이 뼈로 만든 숟가락, 사람 뼈로 만든 숟가락, 그리고 저기 뭐 에드워드 게인이 했던 뭐 대못, 이거 사람 진짜 가죽으로 만들었던 에드워드 게인이 실제로 쓰고 막, 막 이렇게 쓰고 막 춤췄던 약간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무슨 작품이라도 된 양 박물관에 전시를 시켜놓은 게 실제로 있어요. 위스콘신주 와토마에 있는 어느 박물관에 실제로 이렇게 되어 있대요. 지금 현재 혹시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지금 위스콘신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가봐요. 지금까지도 전시가 되어 있는지 어땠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박물관이니까 쉽게 뭐 물건을 빼게 하겠어요? 음, 별로 근데 이 사람이 심성이 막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내가 이런 말하면 나 진짜 막 몰래 맞아요? 얘가 막 이게 악으로 막 가득 차가지고 막 이, 이, 다 죽여버리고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엄마가, 그러니까 뭐랄까, 그러니까 이게 실제 에드워드 사진이에요. 걔 웃고 있어 얘는. 그러니까 얘가 자기가 자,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애야 그냥. 이게 왜 범죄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엄마, 엄마 책임이야. 내가 봤을 때는. 어릴 때부터 여자는 더러운 거, 다른 사람 접촉하면 네 몸에 악이 들어오는 거 막 이러고 그러니까 얘가 여성에게도 좀 애정이, 좀 삐뚤어진 애정을 갖기 시작한 거야. 하지만 남자니까 남자 본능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럼 살아있는 여자는 다 더러운 거고 저주받은 것들이니까 죽어있는 건 괜찮잖아. 걔네들은 사람이 아니라 시체니까. 그래서 그걸 음부를 도려내가지고 자신의 성기에 감아가지고 성행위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삐뚤어진 애증이 시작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살아있는 걸 원하고 점점 더 사람 같은 가죽을 원하게 되면서 그렇게 삐뚤어진 게 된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떻게 이 사람 잘못만이라고 할 수 있겠어. 그리고 막 자신이 잘못한 거를 막 그냥 뭐 왜 범죄인지도 모른다고 하니까. 그의 삐뚤어진 인생이 무조건 그의 탓만이라고 할 수는 없죠. 저의 생각도 그럴 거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그럴 거예요. 단지 어릴 때부터 잘못 받았던, 잘못 교육받았던, 어, 그런 세뇌교육 같은 것들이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게 된 거죠. 모두 엄마 어거스트의, 어, 저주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에드워드게인 시체 애호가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에드워드게인이 정말 뼛속까지 악마였기 때문에 이런 사건을 저지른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래도 적어도 일말의 동정은, 얘가 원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어, 정신분열증이 일어날 수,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 막 압박과 엄마의 집착과 그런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망가지게 된 걸 우리가 조금이라도 동정을 해도 되는 부분인 걸까요? 어쨌든 사람을 죽였으니까 정말 그건 용서받지 못할 짓이지만, 음, 좀 어렵네요. 되게 이런 게 딜레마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쿄 K짱의, 어, 위험한 초대. 여러분, 멀리는 안 나갈게요. 그럼 다음 주 목요일 밤 열한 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그리고 카카오티비 도쿄 K짱 플러스 친구 등록하시고 유튜브는 구독 하시고요. 자, 그러면 도쿄 K짱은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皆さんおやすみなさい. 잘 자요.